정해생 3월 19일. 이 집은 왜 이렇게 부모자 할아버지자가 이렇게 얽혀있지? 우애 때 그 할아버지들 기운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네. 많이 갖고 있고, 우리가 옛날에 말하면 그 미안한 얘기지만 한량이다 이렇게 얘기했던 사람들 있잖아요.
네.
그 의미가 좀 그렇지만 먹고 마시고 놀고 이런 걸 참 좋아하시는 분이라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옥황궁 일시제자입니다.
네, 선생님 잘 지내셨죠?
네, 네,
오늘도 제가 인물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 생년월일이랑 성씨랑 성별만 또 말씀드려볼게요.
네, 네,
이 정씨 남자분이시고요.
알았어요. 네네.
나이가 좀 어려요.
어려요? 몇 년생인데?
네, 2007년생이에요.
17밖에 안 됐어?
네,
정해생 17이네?
3월 19일생이에요.
3월 19일?
네.
정해생 3월 19일. 이 집은 왜 이렇게 부모자, 할아버지자가 이렇게 얽혀있지? 이렇게 얽혀있네요.
얽혀있다는 게 뭘까요?
뭐냐면, 부모가 있는데 내 부모하고 못 살거나 할아버지하고 살거나 할머니하고 살거나 아니면 부모가 있는데 뭐 떨어져 있거나 아니면 남 친척 집에 가서 내가 살아야 하거나 뭐 이렇게 나오네. 그러니까 뭐냐면 그게, 그리고 이 어린애라 좀 말하기가 좀 그렇긴 한데 이 조상의 어떤 기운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 이 기운 안에.
신기가 많다는 건가요?
신기랑 달라요. 우리가 왜 아유 쟤는 태어나면서 애기들 쟤는 지 할애비 똑같아, 뭐 누구랑 똑같아 이렇게 얘기하는 애기들 있잖아요.
네.
그런 애기들은 어떤 신의 기운이라기보다는 누구의 할아버지든 할머니든 누구의 윗대든 자기네 어떤 친족의 기운을 많이 갖고 태어난 아이란 말이죠.
네.
그래서 그 할아버지 하는 거 똑같이 하든가 할머니 하던 걸 똑같이 하든가 뭐 엄마 하던 걸 똑같이 하든가 이런 아이들이 많아요. 애기들이. 근데 지금 요 나이가 어리단 말이야. 지금 나이가 어린데 어른들 우애 때 그 할아버지들 기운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네. 많이 갖고 있고, 우리가 옛날에 말하면 그 미안한 얘기지만 한량이다 이렇게 얘기했던 사람들 있잖아요.
네.
아유 저 할아버지는 한량 같아, 그냥 한량이야 한량. 술 마시고 노래하고 이런 것만 좋아하고 그냥 집안은 안 보고 막 이러면서 어허 이러고 이러는 할아버지들 많잖아요.
네.
근데 그런 기운을 이 아이가 많이 갖고 있네.
그러니까 이거 애인데 애 같지가 않다. 약간 이렇게 표현해도 될까요?
애 같지 않은 부분도 없잖아 있고, 그 어르신이 했던 그 행동과 말과 그분이 만약에 한량 할아버지였다면 그 놀고 이러는 한량 기질을 많이 갖고 있는 거지. 이 사람이, 이 아이가. 그러니까 그게 아마 어릴 때부터도 두드러졌을 거라고. 아유 쟤는 조그만 게 맨날 지 할아버지랑 똑같이 저래 뭐.
노는 것도 좋아하고 뭐도 좋아하고 뭐도 어떻게 어떻게 하고 막 이러는 아이들의 유형이에요, 얘가 지금. 근데 지금 이 아이도 지금 겉으로 보기에는 건강해 보이는데 속을 들여다보면 몸이 약한 부분이 있고 어떤 병치레도 있을 거고 약간 그 정신적으로도 약간 부족한 부분이 조금 있어. 부족하다는 게 뭐냐면 내가 채워지지 않는 어떤 그 나만의 어떤 트라우마 같은 게 있는 아이인데 지금.
이 분은 어릴 때부터 부모님이랑 좀 이혼을, 부모님이 이혼하시고 이제 그 조부모님께 맡겨진 상태에서 살았어요.
네. 네. 아, 이혼했어요? 네. 아, 그래요? 근데 차라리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저기 부모 덕보다는 차라리 저기 조부모님들한테 잘한 게 오히려 잘한 거야.
이,
그게 더 좀 더 안정적이고 이 아이가 받을 수 있는 상처가 좀 덜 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시간이었을 거라고 얘가.
아까 말씀해 주신 거 좀 깜짝 놀란 게 저는 몰랐었거든요.
네. 네네.
할아버지를 따라서 노래도 부르게 되고 약간 뭐, 네, 뭐 색소폰도 같이 이렇게 연주를 하게 됐다고 하네요.
응. 응, 응, 응. 아, 노래 불렀어요? 응, 응, 응. 네네네네. 그게 훨씬 훨씬 자기한테 도움이 됐다는 거지.
네, 이분,
자기한테 덕이 됐다고 이게 지금.
어,
응. 그러지 않았으면 굉장히 방황도 했을 거고 그 기질에 우리가 보통 말하는 왜 날라리? 뭐 이런 식으로 그 유년 시절이며 학생 시절을 보냈을 거라고. 근데 오히려 그렇게 지낸 게 훨씬 나은 거고 좋은 결과가 나온 거예요 지금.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 미스터트롯 1에서 그 탑7에 올라갔던 정동원 씨거든요.
응. 그 꼬맹이 애기.
맞아요.
걔가 지금 17이에요?
네,
그때 나왔을 때가 몇 살이에요? 그렇게 지금 17이나 됐다고?
그쵸.
그게 몇 년도에 나온 거야?
미스터트롯 1이
그렇게 오래됐어요? 애기였는데 완전히?
2020년도 나왔거든요.
20년?
네, 그러니까
3년 지난 거야?
네,
어머나. 근데 이렇게 컸다고?
그땐 초등학생이었죠.
초등학생에서 지금 중학생, 다 중3?
네, 네, 지금 고1.
고1?
네,
얘는 훨씬, 그래요. 할아버지란 줄 알았어요. 이혼을 했고 부모는?
네.
아, 그래서 이렇게 얽혔다 그러는구나. 이 부모자, 이게 부모자가 이렇게 얽혀갖고.
근데 할아버지가 미스터 트롯을 끝까지 못 보시고 폐암으로 돌아가셨어요.
근데, 어머나, 그렇구나. 돌아가신 해가 얼마 안 됐어요?
2020년, 2020년.
그 해에, 들어온 해에.
네, 맞아요.
그랬어요. 근데 이 아이는 아마 그 할아버지 기운, 근데 그 할아버지도 그 우에 때 기운을 받은 거거든.
어,
완전히 우리가 한량이라고 표현하면 좀 너무 좀 그 의미가 좀 그렇지만 먹고 마시고 놀고 이런 걸 참 좋아하시는 분이라고. 1111 111 111 이런 걸 참 좋아하시는 그 할아버지고, 그 할아버지 또한 윗대 할아버지 때부터 그 기운이 내려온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신령님 모신 제자들 같은 경우는 대감님들이 그렇게 놀고 창부씨가 들어오면 그렇게 놀고 이렇게 놀거든요. 근데 그 기운이 노래로 춤으로 사람들한테 이렇게 좋은 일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음,
근데 이 아이는 선택을 잘한 거지. 할아버지 기운을 그렇게 받아서 했다면 아주 잘한 거고 이 아이가 잘 갈 수 있는 길을 할아버지가 만들어 주시고 가신 거 맞아요.
어,
그렇다면 이분은 이 얘기는 나중에라도 할아버지한테 그분이 조상으로 들어와 있지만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됐지만 분명히 나의 어떤 수호신으로 앉으실 겁니다. 얘는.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또 그 할아버지는 그 할아버지뿐만이 아니라 그 윗대 할아버지부터 내려왔던 기운이기 때문에 분명히 나의 수호신 내 몸주로 이렇게 들어올, 우리가 지금 뭐 이런 일은 안 해도 노래를 하고 있더라도 그 할아버지를 잘 모셔드리세요. 그러면 그 할아버지를 통해서 윗대 할아버지도 모시는 격이 되니까 그 할아버지 잘 위해주고 그렇게 조상을 위하면 아마 이 애기 잘 될 거예요. 앞으로 승승장구. 근데 이제 학생 생활이기 때문에 건방 떨면 안 돼 절대로. 그리고 주변에서 이렇게 노는 거 좋아하고 한량 기질 있는 할아버지가 들어와 있으면 옆에서 나는 가만히 있어도 여자가 가만히 나를 안 놔둔다고.
음,
그러니까 여자 문제를 고락을 겪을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참 조심하셔야 돼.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